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오늘은 아이패드 십일 세대 관련되어 정리해드리려 합니다. 요즘 워낙 기기값이 비싸다 보니 가성비 태블릿 피씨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리뷰 하나면 완전 종결이니 꼭 정독해주세요. 특히 에이 십육 칩을 탑재하고 디자인과 스펙 모두 균형 잡힌 구성을 보여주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아이패드 십일 세대 모델의 크기와 아이패드 에이 십육 인치, 가격 및 주요 특징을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아이패드 십일 세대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바로 칩셋 업그레이드 부분입니다. 전작에 탑재된 에이 십사 바이오닉 칩셋에서 에이 십육 칩셋으로 업그레이드되면서 전체적으로 성능이 확연히 향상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댓글란 유알엘을 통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아껴보시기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